그전 새우버거는 먹었을 때 좀 아쉬웠거든. 가성비적으로 뭔가 다른 일반 버거에 비해서 가격이 좀 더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먹었을 때 뭔가 아쉬움, 그러니까 배가 차지 않는 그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에 패티가 2장 되고 나서 그 아쉬움을 채웠어요. 완벽해. 딱, 딱 좋아, 딱 좋아. 엄마야! 바라바빠빠바 바바바바바바 바라바빠빠바 바바바바바. 감시자가 제 근처에 바라바라바빠빠바 바라바빠 바라바라바빠 아띠용 쏙쏙쏙 바라바라바빠바바바 빠 빠바 바라바빠빠바. 내가 바로 쥐돌이 빠바바바바바. 내가 바로 쥐돌이 샤머니 빠바바바바. 여기저기 왔다 갔다만 해줘도 어글 금방 뚝딱. 오케이. 지하실도 없고 딱 좋네요. 단따단따단. 엄마야. 어이구 어이구, 이게 웬 말이야. 잘 따라오네. 오케이. 하지만 아싸리 그냥 쏙쏙쏙 계속 돌아. 전멸? 뭐지? 어디 갔지? 도망가요? 두두루두두두 쥐돌이 샤머니 빰. 거저먹는 어글. 포탈만 잘 깔아도 거저먹는 어글. 빰빠밤빰빰빰. 아하, 미안하다 미안하다. 하지만 타작이 돌아갔어요. 여기서 나를 손절한다. 김마리가 빡쳤다 이거지. 아, 저거 잡기 정말 짜증난다. 헤헤헤 어디가? 어디가? 야, 뭐해? 뭐하냐고 엄마? 아, 왜 그따구로 해? 아유, 어디 갔어? 오케이, 맞았어요. 타작이 하나 남았다. 이거 풀 커버 가야 돼. 풀 커버. 어? 손절? 확인이요. 시간 끌어야 돼요. 해독할 시간이.
Full cover, full cover, full cover. Cover you, cover you. 오케이, nice. Cover you, cover you. 오케이, 도망가, 도망가. 거리 벌려, 거리 벌려. 아, 72%요. 얘 마지막이니까. 온다, 온다. 오케이. 커버, 커버, 커버. 커버, 커버, 커버. 커버, 커버. 도망가, 도망가. 75%. 아직도 75%. 또 잡히면 안 된다. 잡히면 게임 터져. 92%. 이거 된다, 된다. 뭐야? 저런 닉네임은 한번 보면 잊어버릴 수가 없는데 나는 지금 태어나서 처음 본다. 삐뽀삐님을 태어나서 처음 봐. 평소에 채팅 좀 쳐, 인사 좀 하고 눈도장 좀 찍어. 뭐 반가운 맛이 있어야지. 채팅을 쳤을 때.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이면은 나도 간사한 사람인지라 리액션이 좀 약해. 그렇게 반갑지 않거든. 모르는 사람이라. 평소에 채팅 좀 쳐. 왜 자꾸 몰래 닌자야? 왜 자꾸 맨날 몰래 도둑 시청하고 있어? 확인. 완벽. 나는 그냥 마법진 깔아두면 되지 않아? 감시자 목표 전환? 목표 전환? 선지자한테 줘요. 너냐? 어, 맞아. 선지자야. 저 눈깔 표시. 어? 왔네요? 어? 띠용? 아, 띠용? 엄마야. <gasps> 엄마야. 얘 뭐야? 면봉이 눈깔이 리신 눈깔인데? 그쵸? 눈깔이 리신 눈깔이요. 이걸 그냥 간다고? 확인이요? 뭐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어, 웬일이야. 용병이 커버를 다 해주고. 아, 웬일이야. 저것 봐라. 아, 세상에. 이거 오늘 뭔 날인가? 용병이 아까는 타자기 양보해주고 이제는 커버 쳐주는 용병을. 오늘 뭐 용병의 날이야? 얘네들 지금 저 김병지 skin 때문에 뭔가 뽕이 차오른 거 아니야? 용병 뽕이 차올라가지고 뭔가 평소와는 다른 플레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평소와 달라. 일반적인 용병의 플레이가 아닌데?
뭔 소리야? 아, 용병이요? 확인이요. 오케이! 완벽한 구출, 깔끔한 구출. 그리고 커버까지. 그렇지! 그렇지. 풀 커버 어떤가요? 풀 커버 어떤가요? 오반가요? 풀 커버 오반가요? 오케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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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어디가 너? 어디가? 왜 글로 가? 몰라. 왜 글로 가? 오케이. 일단 일어나. 타자기가 두 개 남아가지고 이거 풀 커버 하면 안 됐었나? 용병까지 다운이라. 어이구, 다행이다. 용병 일어났고요. 나이스. 잘 버티네. 이 친구 잘 버티네. 이렇게 되면은 한 번 더 도와줄 마음이 생기네요. 어글 끄는 걸 보니까 얘는 한 번 더 내가 커버를 쳐줘도 아깝지 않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. 일로와! 일로와! 들어가! 쏙쏙쏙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이 맛이지. 샤머니 쏙쏙쏙. 쥐돌이 샤머니. 오케이. 다시 한번. 아, 쏙쏙쏙. 따라와, 따라. 어디가? 저 어디가? 어쨌든 시간 끌었어요. 확인이요. 완료됐대, 완료됐대. 잘했지? 풀 커버 해주길 잘했지? 감시자가 제 근처에 있어요. 터뜨려! 터뜨려! 그렇지! 그렇게 되면 감시자 목표 전환! 완벽했다. 마법진을 어디다 깔면은 잘 깔았다고 소문이 날라나? 여기요? 안 되는데. 여긴 왜, 뭐야? 도대체 기준이 뭐야? 조각가다! <laughs> 조각가다. 감시자가 어딨지? 그거 구경하고 있었어요. 확인이요. 어디 있지? 구경하고 있었지. 그냥 거리를 벌려. 수고링. 그딴 거 너나 많이 맞으시고요. 눈으로 보고 조각상을 세워도 부족한 판국에 그거를 보지도 않고 무슨 마음의 눈으로 보냐? 아, 너무 쉽죠. 너무 쉽죠. 이지. 그게 맞나? 눈으로 보고 조각상을 세워도 내가 피할 텐데 안 보고 세우는데 그게 맞을 턱이 있어? 그거는 날로 먹겠다는 거지. 거저 먹겠다는 거죠. 양아치냐? 그게 맞을 턱이 있나? 안 맞지.